현재 3시 30분이고요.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아마 제 목표는 우선은 지훈이 만나기 전까지는 한 20km 정도 걷는 거고요. 저 멀리 보이는 게 바로 통영 넘어가는 대교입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온더 선셋이라는 카페입니다. <clears throat> 사등면에 위치해 있는데 카페가 제가 한 20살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엄청 음료 맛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되게, 아, 저기구나. 뭐야, 여기는. 예, 저기네요. 지금 걸은 지 약 1시간 정도 됐는데요. 아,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오래 쉬지 못할 것 같고 발만 잠깐 말려주는? 오, 바람 좀 많이 분다. 제가 앞전에 어떤 대교를 보고 이 통영 넘어가는 대교라고 말씀드렸는데 잘못 알고 있었어요. 예, 빌딩 사이로 보이는 해가 이제 뜨려고 합니다. 오늘 일출이 5시 55분으로 알고 있는데 한 30분 뒤면은 해가 또 딱 뜨겠네요. 여기가 바로 통영대교, 거제대교, 신거제대교. 새들이 아침을 깨워줍니다. 저는 동부 둔덕 쪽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05시 30분이고요. 이제 제가 원하던 목적지에 이제 거의 도착을 해서, 그래서 그쪽에서 휴식하고 이번엔 양말도 벗고 베이비 파우더도 발라주겠습니다. 그러고 좀 넉넉하게, 시간이 많아서 넉넉하게 휴식을 해주고 그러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대교가 구거제대교인 것 같아요.
이 앞에 도착했고요. 이 주변에 마땅하게 앉아있을 데가 없긴 한데 우선은 이 주변에 아무 때나 잘 찾아서 휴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편의점도 있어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쉬었다 갈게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저기 거제면을 지나서 이제 저기 몽돌 해수욕장까지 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한 30km 정도 더 남았고요. 한 5km 정도 더 간 뒤에 오늘 같이 가기로 한 지훈이 만나서 갈 것 같습니다. 비가 올 것 같네요. 둔덕면 거제 역사의 발원지입니다. 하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제가 봤는데 이게 마을에 유동인구가 적다 보니까 마을버스가 버스를 안 하고 스타렉스로 운행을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좀 귀여웠어요. 막 그 원래 버스에 이제 뭐 어디 어디 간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스타렉스 뒤에다가 자그마하게 둔덕이라 돼 있는 거 보고 그냥 피식했습니다. 피식. 아, 이제 이야, 딱 구름이 개이고 있습니다. 둔덕 관광 안내도인데요. 현위치 움직여지나? 네. 이렇게 보라색 지방도를 따라서 쭉 저는 갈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거제면 쪽으로 갈 예정인데, 보고 이쪽에 더 뭔가 보여드릴 게 많다 싶으면은 이쪽으로 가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게요. 찾았습니다. 버스 정류장 뒤에 나무가 있어서 그래서 지훈이를 기다리다가 그래서 밥 먹고 그러고 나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마 한 20, 지금 목적지까지 한 27km 정도가 더 남았어요. 응. 베이비 파우더를 꺼내서 그냥 뭐 친구가 왔어요. 여기 와서 일단 식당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뭐야, 뒷방 맞았네. <laughs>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거꾸로 나오는데?
아니다, 맞다. 친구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리고 침낭도 뺐어요, 텐트랑. 오늘 텐트에서 어차피 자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친구 차에 놔두고, 그러고 이제 둔덕면에서 몽돌 해수욕장까지 출발합니다. 아마 약 25km 정도 잡혀 있는데요. 그러면 한 7시간. 7시간, 예. 뭐 쉬는 것까지 포함하면 8시간 정도 걸려서 한 오후 4, 5시쯤에 도착할 것 같네요. 둔덕면을 지나서 거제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짜잔. 방구 냄새. 땀 꼈나? 나 그때 1박 2일짜리였는데 그때 올라가서 이 얼굴 보면서 찍는 거야.
아, 이렇게.
<laughs>
<laughs> 오늘 성빈이랑 동행하게 된 친구입니다. 저 성빈이가 하도 주작을 하길래 제가 확인차 나왔습니다.
뭘 주작이야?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협조자가 제 배낭을 들어줬습니다.
아, 이런 거 뻥탈이야.
근데 확실히 제가 지금 이 배낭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거 매면은 오늘 집 갈 수 있어요. 지금 등에 아무것도 그냥 안 맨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거 네 가방에 뭐 들어있냐?
어? 팬티?
팬티? <laughs> 지금 이쪽은 다 위험하다. 좀 걸어라, 니 찍어줄게. 니 V에서 사진 찍힌다. 제가 지금 거제면에 도착했는데요. 저 멀리 보이는 돔이 거제 식물원이라는 곳입니다. 여러 식물들하고 그리고 곤충 박물관 뭐 그런 것도 많고, 여기는 동부면에 위치한 곳인데요. 옷도 이제 더럽다. 내일이면 끝나갑니다. 지금 10km 정도 남았어요. 10km. 오늘 10km 걷고, 그리고 저녁 휴식했다가 내일 15km만 걸으면 끝.
네, 지금 동부면 산양마을이라고.
마지막 기동 출발했는데요. 이 동네가 옛날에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 살았던 동네예요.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전화를 드렸는데 약간 지름길을 알려주시더라고요. 완전 한 살짝 깎아먹는 지름길. 그래서 이번엔 그 아버지한테 전수받는 이 비밀의 길을 통해 가지고 보여 가보겠습니다. 출발. 야, 이거 신발 벗자.
신발 벗어야겠다. 자, 이제 원래 냉소마찰 한번 해야 된다. 여기서부터는 나 자신과의 싸움, 침묵에 집중해서 열심히. 이제 약 5km 정도 남았는데요. 앞에 고개 하나만 넘으면은 도착합니다. 얼마나 남았는지 안 볼라 했는데 아, 보여버렸어요. 4.5km.
이봐.
예. <laughs> 지금 이제 학동과 노자산 케이블카로 나뉘는 곳인데요. 저기 케이블카를 타면은 저기 노자산 정상까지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힘 안 들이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 또 위에 카페도 있고 하니까 많이 가더랍니다. 많이 갑니다. 케이블을 따라서 저렇게 쭉 정상까지 이어지는데 오늘은 운행을 안 하나 봐요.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운구도 낮고 그래서 아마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거제 오시면은 이거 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날 좋을 때. 케이블카 말고 제 힘으로 올라가고 싶으면 여기 입구가 또 있습니다. 남파랑길. 이렇게 올라가시는 길도 아마 좋을 거예요. 가라산까지도 이어져 있고. 아, 2.6km 남았네. 저기 간판이 보이네요. 아, 오늘 3박 4일짜리 중에 아마 제일 많이 걸은 코스가 아닐까 싶어요. 아마 37km 정도 걸었습니다. 오늘 새벽 3시부터 출발해가지고 지금 이제 오후 5시고요. 총 12시간, 12시간 하고도 2시간, 14시간, 14시간 정도 오늘 밖에서 걸었습니다. 또 이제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빠이빠이. 만원짜리 방입니다. 오늘은 큰 침대 내꺼. 이거 뭐 나봉? 오늘 디저트를 엄청 샀고요. 당이 땡겨가지고 그래서 당 달달한 거 많이 먹고 오늘 푹 자고 내일 또 내일처럼 오늘처럼 일찍 <laughs> 잘 안되나? 일찍 또 일찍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 4시 20분인데요. 어제 제가 여기서 성포항에서 출발을 해서 이 쭉 이렇게 따라서 어제 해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 학동 거제 사경 학동 학진주 몽돌해변에 와서 잠을 잤어요. 오늘은 이렇게 이제 이쪽 해안도로를 따라서 쭉 가서 어제 시작했던 지세포 항까지 출발해 가볼 건데요. 가면서 해가 뜨는 걸 보면서 갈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4시 40분이고요. 이제 목적지까지 15km, 지세포까지 15km 약 남았습니다. 아마 여기가 동쪽이어서 가는 길에 일출을 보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좋겠죠? 이제 해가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해 뜨는 시간에 맞춰서 이제 새들이 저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시간이 5시 40분입니다. 일출이 50분, 55분, 이렇게 55분으로 알고 있는데 아마 오늘 구름이 많이 껴서 해가 직접 뜨는 걸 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산들 사이로 해가 이렇게 비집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점점 머리를 내민다. 또 구름이랑 <clears throat> 같이 올라오니까 더 약간 더 멋있네. 오늘 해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해를 봅니다. 해가 딱 멋지게 올랐습니다. 멋있다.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작품입니다. 작품. 이야.
구조라 해수욕장을 향하고 있는 저희입니다. 아, 오늘 아침부터 해가 빡 뜨니까 땀이 송송 납니다. 어이구. 저기 멀리 보이는 가운데 조그마한 섬 있죠? 저게 윤돌도라는 섬인데요. 그러니까 그 자그마한 그 노젓는 보트 같은 거를 대여를 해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저기 섬으로 들어가서 뭐 스노클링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구조라 해수욕장이고요. 여름 시즌에 되게 많이 가는 곳이죠. 죽여준다. 바다 냄새.
안 나는데?
나는데? 안 나냐? 와, 니 주작할래 했지? 이 앞에 있는 바다는 와현 모래숲 해변, 와현 해수욕장이라는 곳입니다. 어릴 때 여름 방학이나 뭐 여름 주말 되면은 친구들하고 되게 많이 놀러 갔어요. 와현. 버스 타고도 오기 쉽고, 버스 타고 여기만 내려가면은 바로 해수욕장이 있답니다. 한 약 3.5km 정도 남았는데요. 아침? 거울이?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이제 와현 해수욕장 가는 길인데요. 저기 쭉 내려가서 이제 삼거리가 나오는데 거기서 우회전으로 가면은 와현 해수욕장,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공곶이라고 꽃이 이렇게 막 있는 그런 곳으로 알고 있어요. 지세포로 이제 들어갑니다. 2km 남았어요. 2km. 제가 시작했던 곳까지 2km 다 왔어요. 로 이제 입장을 했습니다. 네, 다 왔는데요. 이 거제도 한 바퀴를 걸으면서 든 생각은, 제가 거제에 엄청 오래 살았지만 되게 처음 가보는 곳도 많았고, 그리고 뭔가 제가 거제에 살지만 남이 만약에 거제 오면은 제가 거제가 어떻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줄 것도 뭐 아는 것도 없다 보니까 남이 거제 오면은 그래도 소개해 줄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한 것도 있고, 그리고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곳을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그 동네를 알아가보고 싶네요. 예, 이만 이제 거제도 한 바퀴를 마치면서, 그리고 거제시입니다. 이제 거제도, 아, 그럼 이건 컷. 거제시고요. 아, 이것도 컷. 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 여기에다가는 노래를 넣고 약간 좀 뭔가 불 꺼지는 듯한 약간 싹 이렇게 꺼지는 거 있다 이거. 딱 그런 느낌으로.